출발. 초리 뒷발차니까 제국이 두 번째로 붙어야 돼. 자, 등자 너무 깊어. 앞꿈치. 발가락까지 밟으면 안 되고 더 깊게 들어와도 안 돼. 더 얕게, 더 얕게. 오케이, 출발. 자, 발 더 뒤로, 뒤꿈치 떨어뜨리고. 그렇지. 방방거리지 않게 뒤로 살짝 더 누워요. 가볍게. 그렇지. 그렇지. 여유 있으면 조금씩 각도 줄이고. 일단 안 무서워야 돼. 이 속도에 적응을 해야 돼. 오케이? 그래야 하나씩 할 수 있어요. 자, 발 안 날리게 하려면 엄지발가락 말몸 쪽으로 모아주는 거 항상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게 풀리면은 날아가는 거예요. 이해가요? 날리는 거예요. 그러면 다리가 벌어지면 날려 무조건. 오케이? 그럼 나중에 날려서 날리는 걸 이용하려면 오히려 풀어주면 되겠지. 다리 꾹! 꾹! 제국이 쭉 가! 멈추면 빵! 긁어 올려! 양쪽 다, 양쪽 발 동시에 긁어. 뒤로 긁지 말고 말몸 안쪽으로 긁어. 말몸 안쪽. 긁어봐. 똑같이 긁는데 말몸 안쪽으로 긁어봐. 자, 이거 붙이고 있는다고 잘 안 가. 꾹 눌리면은 너 체력 소모 너무 심해. 너무 힘들게 <laughs> 다리 부조. 출발, 쏘리발. 따라붙어. 방글이 선두야. 방글이 출발. 발 더 뒤쪽, 한 발짝 더 뒤. 그치. 고삐, 고삐 계속 손 올라간다.
자, 힘 좀 빼고. 아, 너무 힘이 많아. 좀 더 힘 빼고 부드럽게. 말이 밀어줘. 등자 너무 계속 깊어지지. 등자 안 깊어지게. 등자 눌린다는 얘기야. 등자 빼고 해, 한쪽. 등자 한쪽 빼고 해요. 등자 한쪽 빼고 해. 등자 한쪽 빼고 해. 한쪽 빼고 해. 한쪽 빼고. 다 빼도 되면 다 빼도 하고, 다 빼고 하고. 출발. 뺀 쪽은 발끝 하늘. 뺀 쪽은 발끝 하늘. 발목만 써서 발끝만 하늘. 그렇지. 출발. 그리고 엄지발가락 말목 쪽으로 모아주는 느낌. 발 이렇게 벌리고 있지 말라는 얘기야. 등, 다리 부조 줄 때만 벌렸다가 다시 되돌아와야 돼. 꼭. 발끝 하늘. 말목 안쪽으로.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너 발이 허공에 놀아. 허공에 놀아. 다시 출발. 헛소리 발. 구. 출발. 다리 빵차. 긁지 못해. 못 긁겠으면 빵차. 빵차. 벌렸다가 빵차. 발끝 하늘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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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면 발 바꿔서 연습. 한거리 출발. 등자 얇게 밟고 뒤꿈치 안 올라가게. 여유 생기면 거울 봐야 돼요. 상체 앞으로 안 엎어지게. 고삐 너무 길다. 살짝 더 짧게 잡. 확 짧게 잡지 말고 잼잼이 하면서 조금씩 짧게 갖고 와. 조금씩. 여유 좀 생겨요? 아직도 무서워? 이제 좀 괜찮은 것 같은데 표정이 많이 평온해졌어.
네.
좋아. 그럼 이제 각도 조금씩 줄여요. 좀 더 일어선다는 느낌. 덜, 덜 눕게. 그렇지. 조금씩 각도 세우고 조금씩 확 세우면 날리잖아. 누워서 안 날리는 정도에서 조금씩 갖고 와요. 조금씩. 엄지발가락 마음쪽으로 모아주는 느낌 항상 하고. 오케이. 전부 평보.